자, 요 부분인데 이 이미지는 저희가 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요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프롬프트 세팅을 하고요. 모델 관련된 부분들은 요 모델 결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제공드린 이미지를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Image to image. 아, 명작 아닙니까? 너무 잘 그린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나서 요 밑에 있는 스크립트를 작동시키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여기 지금 4회로 되어 있고 여기를 제가 1로 올릴게요. 그리고 나서 그냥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이 상태에서 생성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게 굉장히 무한하게 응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저희가 이제 맨 처음에 시작하게 되는 어떤 그 I2I에서 스케치를 가지고 만들게 되면 아무래도 처음 단계에서는 미약하게 해석되는 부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denoising 수치로 첫 번째부터 그냥 denoising 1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0.3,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뭐 0.75, 그 다음에 1이 되는 이런 순서대로 지속적으로 저희가 만들어지는 원본을 계속 가공을 시키면서 저희가 원하는 목표까지 이끌어내는 거죠. 이게 loopback 프로세스입니다. 굉장히 훌륭한 프로세스고요. 왜냐하면 이게 응용이 엄청나게 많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중간 과정에 대한 것들을 만들어낸다 라는 거고, 루프 4회에 denoising 1일 때입니다. Final denoising strength가 자, 이렇게 나오고요. 요 밑에는 이 과정에서 그 숫자가 분명히 나눠지는 거 보셨죠? 그거를 어떻게 가공할지 결정해 주는 게 있어요. Strength curve라 그래가지고 기본은 linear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위에 있는 숫자가 이렇게 딱 균형적으로 올라가잖아요. 이 부분을 뭐 여기가 좀 더 세게 될지 아니면 여기가 세게 될지를 수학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느낌적으로 가져가세요. Aggressive냐 혹은 lazy냐 linear냐 여기 숫자 값에 해당하게끔 그 denoising strength가 적용되게 하는 건데 여기에 따라서 그 결과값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linear 상태 아까 봤던 그림이에요. 이 상태에서 loopback 4회 때 aggressive라면 그림이 바뀌죠. 이미 애초에 굉장히 세게 denoise가 들어가고 뒤에 가서는 그 가감폭이 낮아지는 반면 lazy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아예 그냥 느릿느릿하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아주 미세한 수치의 차이 때문에 결과물에 대한 변수를 만들어내는 거고 저희가 원하는 원형을 찾아내기가 굉장히 쉬워지는 거죠.
자, 이렇게 관련된 strength curve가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는데 one more time, 한 번만 더. 자, 뭐냐면은 아까 설명드려서 이런 얘기들을 한번 했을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쭉 출력을 해내는 이 중간 과정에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목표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고, 요 과정에서 뭔가의 다른 변화를 주면은 더 멋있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 저희는 지금 latent space에서 텐서를 가지고 주물럭거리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 이미지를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보면 세팅도 조금씩 다르지만 요거 지금 직접 적용을 해줘야 됩니다. 이 denoising strength랑 이런 부분들은 자동 적용이 안 돼요. 이 스크립트 관련된 부분들은 요거 주의하시고요. 보면 여기 모델이 좀 바뀌어 있어요. 요 모델이 바뀌어 있고 요 관련된 부분에 시드 값도 바뀌어 있고 여기 위에 있는 프롬프트도 변경이 되어 있죠. 요거 다운로드 받으셔서 실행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아까 출력했던 loopback 이미지에 요걸 가지고 하는 거예요. 요걸 가지고 loopback 4회에 final denoising strength 0.95 그리고 aggressive mode로 생성을 해놔면 요런 결과물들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 I2I에서 응용할 수 있는 개념, 그러니까 결국은 이미지 embedding, 텍스트 embedding, 이미지 마스크 컨텐츠, 그리고 거기서 mix를 해서 seed noise 합쳐져서 그거를 저희가 U-Net에서 이제 생성해 나가는 과정, 이 과정에서 정말 새로운 상호작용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고 더 큰 creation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배웠던 걸 다 가공하면, 다 사용을 하면 이렇게 뽑아서 관련된 것들 만들어내고, 자, 여기 치마가 너무 어둡네, inpainting 관련된 부분들을 사용을 해서 inpainting 스케치를 쓰셔도 되고요. 색깔 넣어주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원하는 디테일들을 한 번 더 올려주고, 그리고 최종적인 이렇게 되게 환상적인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물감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